손 마감 부분이 이렇게 불로 찢어서 이렇게 마감을 되는 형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실밥 같은 것들이 잘 나와요. 음. 실밥 같은 게 너무 나와서 쓰다 보면 실밥이 계속 뜯어지면서 불편함이 있고, 이런 손목이 쓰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말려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택배로 먹고 사는 남자 택맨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또 간만에 그 또 나눔 행사를 좀 해볼까 해서 어 카메라를 켰고요. 감사하게도 제 지금 채널을 보시고 또 어떤 업체에서 연락을 주셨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많이 쓰는 장갑인데요. 작업 장갑인데 이 장갑입니다. 지금 평범한 장갑이랑 별 다를 거 없는 그냥 작업 장갑으로 보실 거예요. 장갑이 원래 그렇잖아요. 저희 손에 끼는 장갑들이 뭐 크게 뭐 색다른 거 있는 장갑은 없는데, 이 장갑은 조금 다른 점이 있어서 이걸 소개시켜 드리고, 이번에 제공해 주신 사장님이 택배 기사님들이 무료로 좀 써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몇 개 제공을 해 주셔가지고 이걸 또 무료로 나눠 드릴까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 제품의 이름은 머스타드 슈퍼밴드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어, 지금 국내에서 백 퍼센트 생산되는 제품이고요. 택배기사들이 쓰리엠 장갑을 가장 많이 쓰잖아요. 근데 쓰리엠 장갑을 생산하는 공장에서 똑같은 조건으로 만든 장갑이에요. 쓰리엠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많이 써봤고 지금 미리 주셨던 그런 샘플 가지고 저희 같이 일하시는 기사님들한테 많이 제공을 해드렸는데 다들 만족하시면서 썼고, 제 생각에는 괜찮은 제품이라서 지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코팅은 거의 쓰리엠과 동일하고요. 쓰리엠보다 월등히 뛰어난 그런 코팅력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쓰리엠보다는 내구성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프로그립 이천은 코팅이 뜯어지는 것도 있고, 프로그립 천 같은 거는 코팅이 맨들맨들해져서 이런 마찰력이 좀 떨어져서 작업할 때 좀 불편한 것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코팅이 떨어지거나 맨들맨들해지는 게 그런 제품들에 비해서 좀 덜했습니다. 뭐 코팅이 떨어지진 않았고요. 코팅이 맨들맨들해지는 속도도 조금 천천히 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시면은, 장갑을 이렇게 꼈을 때 이렇게 끼면은 손목 부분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손목 부분. 손목 부분 보이시나요? 쓰리엠 프로그립과 비교를 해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프로그립과 슈퍼밴드의 차이점입니다. 프로그립은 이렇게 마감 부분이 이렇게 불로 찢어서 불로 찢어서 이렇게 마감을 되는 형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실밥 같은 것들이 잘 나와요. 실밥 같은 게 너무 나와서 쓰다 보면 실밥이 계속 뜯어지면서 손목이 불편함이 있고, 쓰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말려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말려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생겨서 좀 많이 불편했던 기사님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던 쓰리엠 장갑과는 다르게 안쪽 부분에 이렇게 암쪽 부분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실밥이 나오는 일도 없고요. 꼈다 벗었다가 되게 편리한 장갑입니다. 끼면서 이런 실밥 같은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말려 올라갈 일도 없습니다. 손목을 좀 더 두텁게 잡아주기 때문에 손목 보호하는 느낌도 꽉 들고요. 그리고 꼈을 때 이런 착용감 또한 매우 우수한 장갑으로 제가 써봤는데 괜찮은 제품이라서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요. 뭐 솔직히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장갑을 뭐 평생 쓸 것도 아니고 뭐 엄청난 그런 기술력이 들어가고 엄청나게 오래 쓰고 되게 까다롭게 보기에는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만족감이 있다고 하면은 그 제품을 계속 쓰게 되는데, 저는 지금까지 프로그립을 계속 썼었어요. 프로그립이 제 손에는 가장 잘 맞았고, 뭐 여름에는 프로그립 이천, 어, 겨울이나 봄, 뭐 가을에는 거의 프로그립 천 이렇게 썼는데, 지금 이 제품을 만나고 나서는 여름용 장갑은 모르겠지만은 봄, 가을, 겨울에는 이 장갑을 써도 괜찮을 것 같다. 되게 만족스러운 장갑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근데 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모든 제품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겠죠. 이 제품은 다 만족스러운데 가장 조금 아쉬운 점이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손끝에서 냄새가 나요. 냄새 안 나는 장갑은 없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끼면서 그 프로그립 이천 같이 이렇게 코팅이 떨어지는 장갑은 냄새가 나기 전에 코팅이 다 떨어져 버려서 그냥 버리고, 프로그립 천 같은 경우에는 손끝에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서 장갑을 버리는데, 이 제품 또한 손끝에서 냄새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코팅이 좀 더 두껍고 잘 되어 있는 편인 것 같아서 냄새가 조금 더 빨리 나는 느낌은 있는데, 대신에 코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장갑을 이렇게 빨게 되면은 코팅이 벗겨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두 번 정도는 세척을 해서 사용할 정도로 괜찮을 것 같고, 냄새가 나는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쓰니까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쓰고 한번 빨고, 한번 빨면은 또 냄새가 또 금방 나요. 그래서 한 삼 일 정도 쓰시고 한번 빨고 삼 일 정도 쓰시고 이러면 한 이 주 정도는 쓸 것 같으니까, 어, 장갑을 제가 아마 판매를 하게 되면은 이천 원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될 예정이에요. 다른 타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런 특수한 밴딩과 아주 두꺼운 코팅과 이런 준수한 착용감으로 인해서 이천 원이라는 가격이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 기회에 삼십 분, 서른 분께 세 장씩 드릴 예정입니다. 저번에 제가 그 휴대폰 거치대 했던 것처럼 착불로 보낼 예정이에요. 이걸 뭐 제가 택배비까지 부담을 하기에는 저도 뭐 대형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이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착불로 이천칠백오십 원 세 장 가면은 한 장에 뭐 한 천 원도 안 하는 가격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세 장씩 서른 분 총 구십 장을 지금 저희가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 제품 한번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택맨샵에 드-, 들어오셔가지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면은, 어, 제가 빨리 최대한 서둘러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장갑은 이제 라지랑 M으로 사이즈가 나눠져 있고요. 손이 좀 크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라지를 사시고, 내 손이 좀 왜소하고 짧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 미디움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장갑 저뿐만 아니라 같이 일하시는 기사님들이 다 써보고 되게 만족하시는 제품이기에 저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어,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많은 분들에게 홍보도 해주시면서 이 제품을 저를 믿고 협찬을 해주신 사장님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택배를 먹고 사는 남자 택맨이었고요. 그럼 또 봐요.